충남방송이 새롭게 달라집니다. 이미 여러 차례 방송 예고를 통해 전해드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왜, 어떻게 바뀌는 건지, 또 바뀐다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 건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충남방송은 지자체와 공공기관, 우리 지역 단체들의 소식을 가장 먼저 발빠르게 전해드립니다. 또 우리 지역 주민들이 직접 전하는 지역 현안과 이슈, 충남방송에서 소통하고 함께 대안을 모색합니다. 어려운 지역 경제를 살리는데도 충남방송이 앞장서겠습니다. 달라진 충남방송, 충남의 꿈과 희망을 담겠습니다. 앞으로 충남방송은 지역 주민 여러분이 주인공인 방송으로, 또 여러분께서 바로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고 보고 즐길 수 있는 방송으로 지역민과 지역 전체에 도움이 되는 방송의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충남방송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여러분들의 참여입니다. 요즘 아이티 시대, 에스엔에스 시대, 정보 홍수의 시대라고들 하죠. 스마트폰만 있으면 간단합니다. 그럼 대체 어떻게 뭘 보내라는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충남방송을 정보의 보물 창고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보라고 하면 굉장히 좀 거창하고 좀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겠는데요. 또 우리 어르신들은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라고 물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어머님들 팍팍한 살림에 요즘 장보기 참 어려우시죠? 장보시다가 아니 여기 시장이 야채가 참 싸다더라, 여기 마트는 공산품이 참 저렴하다더라, 이런 정보도 있으시면 얼른 사진으로 찍으셔서 또는 문자로 저희에게 보내주세요. 또 우리 아버님 같은 경우는 기름을 넣으러 주유소를 갔는데 여기가 참 저렴하다더라, 다른 곳보다 여기가 한 백 원, 이백 원 싸다더라, 이런 고급 정보들 우리 다른 지역 아버님들께도 알려주세요. 또 공공기관이나 지자체의 각종 행정정보, 그리고 교육문화 프로그램 소식들 정말 홍보할 것들 많으시죠? 이런 소식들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충남방송을 통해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건소의 무료 예방접종 소식, 그리고 우범복지관에서 새로운 프로그램 개강 소식부터 저희에게 스마트폰으로 문자나 사진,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보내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홍보해드리겠습니다. 또 동호회나 지역 단체, 우리 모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 모임 소식이나 현장 사진 촬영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충남방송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홍보해드리겠습니다. 또 살면서 생활 속에 불편했던 것들, 이것만은 꼭 고쳐줬으면 하는 것들 있으셨죠? 더 살기 좋은 충남 위한 여러분들의 의견과 제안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집 앞에 쓰레기 좀 버리지 말라고 그렇게 붙여놨는데 또 버렸다. 이때 이 현장을 스마트폰으로 찍으셔서 저희한테 보내주세요. 또 이제 곧 태풍이 온다는데 집 앞에 전신주가 위태위태하게 서 있을 때 그때 현장도 저희에게 사진으로 또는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함께 고민해보고 대안을 찾아보는 자리 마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만나는 소중한 순간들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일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 물론 퇴근길 그 자체로도 아름답겠지만 오늘따라 유난히 하늘이 예뻐 보인다. 그럴 때 스마트폰을 꺼내서 찰칵 찍어주세요. 혼자만 보지 마시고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저희 충남방송에도 보내주세요. 또 여자친구나 우리 와이프에게 프로포즈나 특별한 이벤트 하고 싶으신 남성분들 대환영입니다. 러브레터나 영상편지, 방송으로 나간다면 정말 잊지 못할 특별한 선물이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충남방송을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설명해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알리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메일 주소 씨에이치 공삼 골뱅이 씨제이 점 넷으로 이름과 설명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속한 뉴스 제보 같은 경우는 전화나 팩스, 에스엔에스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이것도 저것도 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충남방송으로 직접 방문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만반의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방송은요, 그냥 보는 데에서만 그쳤습니다. 저희가 일방적으로 전해드리기만 했다면 지금부턴 여러분이 직접 방송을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내가 직접 만들고 보고 즐기는 충남방송. 일상의 소소한 재미부터 다양한 생활 정보까지 함께하는 충남방송. 여러분들의 참여가 없다면 결코 충남방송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